자, 전송 매체에 대한 겁니다. 자, 전송 매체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신호를 전달할 때 어떤 매체를 통해서 전달을 해야 되죠. 가장 대표적인 게 전화선이에요. 전화선, 케이블선, 또는 아니면 라디오, 또는 여러분들이 요즘 많이 알고 있는 광 케이블 이런 겁니다. 그 매체마다 신호를 전송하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호라는 거는 A라는 곳에서 B라는 곳으로 전송을 할 때 매체가 필요한데 이 매체를 뭘로 하느냐, 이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선, 구리선. 근데 구리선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전화선이 있고요. 아니면 동축 케이블이 있고 뭐 있습니다. 선으로 하는 거냐? 또 한 가지는 무선, 라디오파라고 하죠. 무선으로 하는 거냐? 또 한 가지는 광으로 하는 거냐? 빛으로 하는 거냐? 이 세 가지 크게 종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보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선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선, 유선, 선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매체 간에 신호를 전송할 때 선을 통해서 전송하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일반 전화기죠. 유선 전화기. 핸드폰은 무선으로 하는 거죠. 라디오파를 이용해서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는 전통적으로는 선을 이용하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트와이스 페어라 그래서 이게 전화선, 우리가 알고 있는 전화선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컴퓨터 뒤에 꼽혀 있는 선 있죠. 랜선. 그걸 얘기하는데 어, 데이터 레이트 같은 거는 뭐냐면 이게 초당 전송할 수 있는 비트수 용, 용량이에요. 이건 가까운 데 이런 데는 잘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가까운 데는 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랜선, 전화선이나 이런 랜선을 쓰고 있고요. 코엑스 케이블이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동축 케이블이라고 부르는데 여러분들 유선 방송 보면 뒤에 동그랗고 굵은 선 있죠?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케이블 티비 연결할 때 쓰는 선. 거기는 엄, 엄청나게 많은 양의 정보가 들어와죠? 그러니까 테레비 채널이 몇 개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테레비 채널이 백 몇 개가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만큼 용량이 크게 많이 들어온다는 건데 그 중에 일부분을 우리가 인터넷을 활용해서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케이블 티비에서는 같이 묶어서 오죠. 케이블 티비 보면서 그 선을 같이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끔 신호를 같이 전송할 수 있게 해서 만들어서 묶어서 팔죠. 번들로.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 보낼 때는 이걸 쓰는데 밑에 보면 optical fiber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광 케이블선. 얘는 빛으로 전송하는 거예요. 빛으로. 여러분들은 볼 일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눈에 안 보여요. 어, 아니, 그러니까 밑에 케, 밑에 땅 속에 묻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못 보죠. 음. 그래서 이거는 광, 빛으로 속도를 재는데 초당 몇 비트예요? 십 기가 비피에스죠. 이만한 속도로 어, 데이터를 전송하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을 전송하죠. 그래서 얘는 가까운데 얘는 한 중간 정도 거리, optical fiber는 멀리 있는 곳 또는 정보를 많이 전송하기 필요할 때 이렇게 쓴다. 뭐 이런 겁니다.
무선 매체는 당연히 선이 없이 하는 라디오파죠. 우리가 알고 있는 핸드폰도 그 중에 하나의 무선 통신이니까 그렇게 쓰고 있고요. 어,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안테나 주파수 대역이 있고요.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라디오, 공중파 라디오 있죠? 이제 그게 대표적인, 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유선 매체에 대해서 그냥 구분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동축 케이블, 아, 이거, 이거는 이제 구리선, 일반 구리선 전화선 이걸 얘기하는 거고요. 요게 동축 케이블이고요. 어, 이렇게 돼 있고, 광섬유는 지금 여기 보는 것처럼 빛을 통해서 신호를 전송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선으로는, 어, 라디오파가 있죠. 라디오가. 그래서 주파수 대역이라는 게 있는데, 요 정도 주파수 대역이 있죠. 여러분들 그거 보면은 그 에이엠, 에프엠 방식이 있죠. 이제 그 신호를 주고받는 방식에 따라서 에이엠 방식으로 하느냐. 에이엠은 이제 진폭을 변조시키는 방식이고요. 에프엠은 주파수를 변종하는 방식이에요. 잘 모르겠죠. 어, 어쨌든 에프엠이 멀리 가요. 어, 그래서 대신에 에이엠은 주파수가 가까운 데 갑니다. 그런데 에이엠의 특징은 뭐냐면 산골짜기. 왜냐하면 에이엠은 주파수가 이런 주파수예요. 이런 주파수. 에프엠은 이런 주파수예요. 신호가 짧죠, 주기가. 대신에 특징은 뭐냐면 얘는 산에, 그러니까 얘는 가까운데 하지만은 어떻게 돼요? 골고루 모든 곳에 다 전파가 전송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산이나 이런 데도 깊은 골짜기 같은 데 전송이 가능한 이런 방식입니다. 에프엠은 멀리 전송은 되는데 얘가 산 이런 골짜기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퍼져나가죠. 그러니까 이런 데는 잘 못 들어가죠. 그죠? 이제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에이엠 방송, 에프엠 방송도 각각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파수 대역에 따라서 지역이 한정돼 있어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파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이런 것들을 볼 필요는 없으니까 넘어가고, 이거는 지상 마이크로파고 이거는 통신위성. 위에 위성이 있죠. 위성. 하늘에서 쏘는 겁니다. 지상파는 뭐냐면 땅에서 땅으로, 땅이 있으면 A라는 곳에 송신기, B라는 곳에 송신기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보내는 방식이 지상파. 어. 그 다음에 통신위성은 땅이 있으면 하늘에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있으면 얘가 쏘고 얘가 쏘게 이런 방식으로 가는 게 통신위성파예요. 어. 주파수 대역에 따라서 이제 전송하는 속, 그 양이 이렇게 결정이 되어 있는 이런 표가 있습니다. 음. 우리가 알고 있는 전화선 표는 여기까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bandwidth가 있죠. 제일 끝에 보면 광 케이블로 전송하는 게 가장 용량을 많이 전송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걸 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냥 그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특징이 있는데 얘네들은 전부 다 아날로그 신호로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면 광섬유랑 무선 매체는 아날로그 신호를 못 보내고 디, 아, 디지털 신호를 못 보내죠. 시그널을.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신호를 못 보낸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신호를 어떻게 하냐면 아날로그 시그널로 변종을, 변조를 해요. 변조. 그걸 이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자, 이제 요것만 아시면 돼요. 이해를 하시면. 자, 사람의 목소리예요. 사람의 목소리. 여러분들 전화기 같은 경우 우리 핸드폰 사람의 목소리를 전송을 하면 옛날에는 이런 파를 아날로그 파로 증폭시켜서 보내는데 지금은 얘를 어떻게 돼요? digitizer라 아까 전에 피씨엠 방송 방식 같은 경우는 사람의 음성을 이렇게 영과 일로 다 바꿔놓죠. 그런데 멀리 전송해야 돼요. 여러분 핸드폰으로 멀리 가야 돼요. 그런데 아까 전에 무선, 무선, 무선파는 이런 디지털 신호를 못 보낸다 그랬어요. 특징상. 전파를 이렇게 못 보내요. 왜냐하면 공기를 떨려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사인, 그 연속 신호로 보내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보내느냐? 영과 일을 이렇게 보냅니다. 자, 그래서 초당 한 주기, 일, 일정한 시간 동안 얘가 주파수가 이렇게 흔들리면 얘를 일. 얘가 그러니까 영, 일, 영, 일, 영, 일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자, 이런, 이런 원 아날로그가 아니고요. 얘를 디지털로 방식을 바꾸고 디지털을 영, 일로 바꾸는 거예요. 아날로그 신호인데 얘는 영과 일로 이루어진 아날로그 신호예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런 걸 이제 주파수 변조라고 해요. 그래서 멀리 보낼 때는 이제 이렇게 보내는 방식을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통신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가능한데 옛날에는 이렇게 못했죠. 워낙 데이터 양이 많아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근데 요즘은 파이브지 뭐 같은 경우에 초당 이십 기가 정도, 십 기가, 이십 기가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세대니까 사람의 음성 이런 것들도 동시에 어, 전송이 가능하죠. 디지털 보낼 때의 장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소리가 깨끗해요. 아날로그 신호는 보낼 때, 이런 신호를 보낼 때 중간에 번개 같은 게 치거나 그러면 신호가 조금 삐직하면 지지직 지지직 거리죠. 이런 게 옛날 아날로그식이에요. 요즘은 이런 신호를 다 디지털로 바꿔서 변조할 때 여기서 조금 만약에 이런 신호가 어 조금 문제가 와도 얘를 영, 일로 변환하는데 문제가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신호가 원음이 그대로 가요. 신호를 전송할 때도. 그러니까 훨씬 디지털이 깨끗하게 전송이 되죠. 근데 요즘은 그래서 다 디지털 시그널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요. 그래서 원래 음성을 디지털로 바꿔서 얘가 피씨엠 방식 아까 전에 봤던 그걸로 바꿔놓고 얘를 다시 신호를 멀리 보낼 때는 무선, 무선 인터넷을 보내야 되니까 무선은 이런 신호로 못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아날로그를 이용해서 디지털 형식을 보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방식을 씁니다. 아, 이런 거를 이제 통신론에서 어떻게 하는지 막 이런 걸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거예요. 신호대 기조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내는데 원래 이게 음성이에요. 이런, 이런 웨이브파를 이렇게 영일로 바꿔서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게 에이엠 방식. 여러분들 에이엠 라디오가 사람의 음성이에요. 이게 원래 음성. 근데 원래 음성을 이렇게, 얘는 뭐냐면 사람의 파장이죠. 위에 파장이 그대로 묶어져 있죠. 이렇게. 그래서 멀리 보낼 때, 지금 이렇게 할 때 멀리 보낼 때 이런 파장을 만들어서 멀리 보낼 수 있도록 만드는데 사람의 음성을 이렇게 입혀서 보내는 거예요. 이런 게 에이엠 방식. 변하지가 않았죠. 어, 근데 이렇게 디지털은 사람의 음성을 이렇게 디지털 영일을 이렇게 영이면 아무 떨림이 없게 하고 일일 때 떨리고 뭐 이렇게 방식으로 하는 방식이에요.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래서 사람의 음성 신호를 이렇게 바꿔서 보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음. 처음 듣는 얘기들이죠. 뭐 새로운 세계죠, 여러분들. 어, 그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세계가 많이 존재합니다. <laughs> 어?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네트워크의 종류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가 랜이라는 겁니다. 랜. 랜은 뭐냐면 근거리 지역에 학교나 단체나 이런 데서 내가 돈을 주고 내가 설치하는 거예요. 인터넷 선을. 우리 학교도 우리 학교 내부에 인터넷 선이 다 연결돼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케이티나 이런 전문 업체들은 우리 학교 컴퓨터, 우리 학교 어, 전산실까지만 선을 임대를 해줘요. 어, 임대를 해주고요. 거기부터 우리 학교 내부에 있는 거는 전부 다 우리 학교가 돈을 들여서 랜선이라는 걸로 다 네트워크를 깝니다. 그런데 통신 프로토콜을 뭘 쓰느냐? 인터넷 통신 프로토콜인 티씨피 아이피 프로토콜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인터넷을 여기서 써도 그냥 바로 나가죠? 쓸 수가 있어요. 어, 같은 프로토콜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요즘 랜은 실제로는 티씨피 아이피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인터넷을 연결하는 겁니다. 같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좀 넓은 지역을 우리가 웬이라고 불러요. 요거는 가까운 지역, 그러니까 이름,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다 인터넷인데, 인터넷인데, 요렇게 어떤 특정한 지역이나, 지역이 아니고 특정한 기관이나 단체별로 묶어서 하는 거를 랜. 그게 아니고 어떤 특정한 지역으로 묶어서는 하는 거는 맨, 메트로폴리탄이라는 의미에서 맨. 그 다음에 큰 의미로 이렇게 크게 묶어서 한다 그래서 웬, world wide area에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뭐 특정한 건 없습니다. 그냥 거리 규모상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어.
근데 가장 대표적인 거는 랜은 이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회사 들어가면 전부 다 랜망으로 다 연결돼 있어요. 우리 학교들처럼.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학교망입니다. 학교망이고요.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고요. 이 앞에 게이트웨이라는 게 아마 이게 게이트웨이를 표시하는 거예요. 게이트웨이가 있어서 게이트웨이가 딱 중심으로 해서 게이트웨이 넘어가면 이제 외부망, 게이트웨이 안쪽에 있으면 학교망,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겁니다.